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제자의 삶은 선택입니다. 주님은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누구라 하셨습니다. 이 길은 자원하는 자의 길입니다. 사랑 없이는 따라갈 수 없고 믿음 없이는 걸을 수 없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려거든. 그분은 우리를 부르시되 억지로 끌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초대하십니다. 이 길은 세상의 길과 다릅니다. 영광의 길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러나 그 끝엔 생명이 있고 영광이 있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물으십니다. 너는 나를 따르겠느냐? 이 부르심에 응답하십시오. 제자의 길은 결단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는 자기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자기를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자기 고집, 자기 명예, 자기 중심, 자기 계획을 주님 앞에 내려놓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 되었던 삶에서 주님이 주인 되는 삶으로의 전환, 이것이 자기를 부인하는 삶입니다. 십자가는 자기를 내려놓는 자리입니다. 강함이 아니라 약함을 자랑하는 자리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자에게 주님의 능력이 머뭅니다. 자기를 비운 자에게 주님의 충만이 임합니다. 주님은 묻습니다. 너는 나를 위해 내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겠느냐? 이 물음 앞에 십자가를 선택하십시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순종은 나의 몫을 지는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다른 사람의 십자가가 아닙니다. 내 인생, 내 사명, 내 고통, 내 위에 주어진 나만의 십자가, 그것을 회피하지 말고 피하지도 말고 지고 따라가야 합니다. 주님은 먼저 그 길을 가셨습니다. 그분이 앞서 지신 십자가는 온 인류를 위한 것이었지만 우리에게는 각자 감당해야 할 고유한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 십자가를 질 때 순종이 이루어지고 그 순종 속에 영광이 깃듭니다.
주님은 결코 무거운 것만 주지 않으십니다. 우리 안에 감당할 은혜도 함께 주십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의 십자가를 지십시오. 그 길에 생명이 있습니다. 나를 따를 것이니. 제자의 길은 주님을 닮는 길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를 것이니. 이 길은 단순히 따라가는 길이 아닙니다. 그분을 닮아가는 길입니다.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삶, 그분을 따르기 위해선 그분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세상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감정이 아니라 진리를 붙들어야 합니다. 예수를 따른다는 것은 삶의 방향이 바뀌는 것입니다. 예수를 따른다는 것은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이 길은 좁고 험하지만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주님이 앞서 걸으신 그 길을 우리도 따라 걷는 것입니다. 그 길 위에서 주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자기 생명을 붙잡는 자는 결국 놓치게 됩니다. 많은 이들이 자기 인생을 지키고자 애씁니다. 자기 계획, 자기 안전, 자기 성공, 자기 꿈을 놓지 않으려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단호히 말씀하십니다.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오히려 잃게 된다고. 왜 그렇습니까? 생명은 내 손에 있을 때 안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있을 때 비로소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붙들면 흘러가고 내려놓으면 채워집니다. 자기 생명을 움켜쥔 자는 결국 공허함만 남깁니다. 그러나 주님께 맡긴 생명은 영원한 생명으로 변합니다. 오늘 당신의 생명을 주님께 드리십시오. 그분 안에 참 생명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십자가의 손해는 하늘의 이익입니다. 이 세상은 말합니다. 잃지 말라, 빼앗기지 말라, 놓치지 말라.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오히려 찾게 된다고. 이것은 역설입니다. 십자가의 역설, 하늘의 법칙입니다. 세상은 빼앗지만 하늘은 채웁니다. 세상은 잃게 하지만 주님은 찾게 하십니다. 주를 위해 보낸 시간, 주를 위해 흘린 눈물, 주를 위해 희생한 헌신, 그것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주님은 다 기억하시고 다 갚으십니다. 주님을 위해 생명을 드리는 자는 하늘에서 생명을 얻습니다. 지금 이 땅에서의 손해는 하늘에서의 이익입니다. 당신의 목숨을 가장 가치 있는 분께 드리십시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영혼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사람들은 천하를 원합니다. 명예, 재물, 권력, 성공, 그 모든 것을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주님은 묻습니다. 그것이 너에게 진짜 유익이 되겠느냐? 세상은 언젠가 사라질 것이고 몸은 흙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영혼은 영원히 존재합니다. 당신의 영혼, 당신의 생명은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가장 불쌍한 자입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추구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위해 달리고 있습니까? 영혼을 살리십시오. 영혼을 위해 투자하십시오. 그것이 진짜 남는 삶입니다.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생명은 값을 매길 수 없습니다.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주님은 질문합니다. 돈입니까? 지위입니까? 쾌락입니까? 그 어떤 것도 당신의 생명을 살 수 없습니다. 이 생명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오직 그리스도의 피로만 값을 치를 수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그 증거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생명을 주심으로 우리를 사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세상에 팔 수 없습니다.
당신의 목숨은 귀합니다. 당신의 삶은 값비쌉니다. 다시 질문합니다. 무엇과 바꾸시겠습니까? 다시 결정하십시오. 주님을 위해 사십시오. 그분을 위해 드리십시오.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그때는 영광 중에 오십니다. 천사들과 함께 심판주로 오십니다. 지금은 은혜의 시간이고 기회의 때입니다. 그러나 그날이 오면 모든 것이 드러납니다. 그날을 준비해야 합니다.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그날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주님을 뵙겠습니까? 십자가를 진 자로, 자기를 부인한 자로, 주를 따르며 살았던 제자의 모습으로, 아니면 세상을 좇아 살았던 자로? 주님은 오십니다. 기록된 대로, 약속하신 대로, 말씀대로 오십니다. 그날을 준비하는 자는 오늘의 삶을 다르게 삽니다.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갚으리라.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반드시 보상하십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갚으리라. 이 말씀은 경고이자 약속입니다. 주님은 잊지 않으십니다. 당신의 작은 헌신, 보이지 않는 수고, 말없이 참은 고통, 흘린 눈물 다 기억하십니다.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갚으십니다. 그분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며 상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마십시오. 쉬지 말고 선을 행하십시오. 그날이 오면 모든 것이 드러납니다. 보상받지 못할 것은 없습니다. 숨겨진 충성은 드러난 영광으로 갚아집니다. 주님은 반드시 갚으십니다. 확실히, 공평하게, 풍성하게. 진짜 손해는 세상을 얻고 영혼을 잃는 것입니다. 잠깐의 이익이 영혼을 빼앗지 않게 하라. 조금 더 벌고 조금 더 편하고 조금 더 높이 오르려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묻습니다. 잠깐의 이익이 영원한 생명을 대신할 수 있겠느냐고.
진짜 손해는 세상을 얻고 영혼을 잃는 것입니다. 진짜 파산은 지갑이 비는 것이 아니라 심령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잠깐의 만족을 위해 영혼을 팔지 마십시오. 죄는 늘 달콤하지만 끝은 쓴 열매입니다. 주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목숨을 무엇과 바꾸겠느냐? 그 질문 앞에서 깨어나십시오. 다시 주님을 붙드십시오. 영혼을 선택하십시오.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내려놓을 때 비로소 얻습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너 자신을 사랑하라고. 너를 지키고 너를 위해 살라고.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 자신을 부인하고. 모순처럼 들리지만 이 안에 진짜 자유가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자기를 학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 앞에 내려놓는 것입니다. 내가 지키려 하니 불안했고 내가 주장하니 고단했습니다. 그러나 내려놓을 때 비로소 평안이 옵니다. 주님이 주인 되실 때 우리는 자유를 누립니다. 그리스도의 삶에서의 자유는 내려놓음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움켜쥐고 있는 그것, 오늘 주님께 드리십시오. 그리고 진짜 자유를 누리십시오. 주님을 따르는 삶은 역방향의 삶입니다. 좁은 길은 외로우나 영광스럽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항상 역방향입니다. 세상은 넓은 길을 가라 하고 주님은 좁은 길을 가라 하십니다. 세상은 높아지라 하고 주님은 낮아지라 하십니다. 세상은 가지라 하고 주님은 주라 하십니다. 이 길은 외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길은 가장 안전한 길이며 가장 영광스러운 길입니다. 좁은 길은 주님이 앞서 걸으신 길입니다. 그분이 먼저 가셨기에 우리는 뒤따라 갈 수 있습니다. 이 길은 외로워도 결국 하늘의 문으로 이어집니다. 지금 역방향에 서 있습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길의 끝에 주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제자는 계산보다 결단으로 삽니다. 믿음은 손익이 아닌 헌신입니다. 우리는 늘 계산합니다. 손해일까? 남는 장사일까? 그런데 주님은 묻지 않으십니다. 얼마 줄래가 아니라 나를 따르겠느냐입니다. 제사는, 제자는 계산하지 않습니다. 결단합니다. 믿음은 셈하지 않습니다. 순종합니다. 십자가는 이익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안엔 부활의 영광이 있습니다. 손익 계산기를 내려놓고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드십시오. 하나님은 헌신을 통해 하늘의 유익을 주십니다. 계산을 멈추고 결단하십시오. 그 결단이 당신의 인생을 바꿉니다. 목숨을 무엇과 바꾸겠느냐? 마지막 질문은 지금의 삶을 바꾸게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목숨을 무엇과 바꾸겠느냐? 이 질문은 심판대 앞의 질문이 아니라 오늘을 향한 질문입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과 목숨을 바꾸며 살고 있습니까? 당신의 시간, 당신의 열정, 당신의 청춘, 당신의 인생을 무엇에 쏟고 있습니까? 이 질문 앞에서 인생의 방향이 바뀝니다. 이 질문 앞에서 가치가 정리됩니다. 목숨은 단 하나뿐입니다. 한 번뿐인 인생, 가장 가치 있는 것에 드리십시오. 그것이 주님입니다. 그분은 생명을 바치실 만큼 당신을 사랑하셨습니다. 이제 당신이 그분을 위해 살아야 할 시간입니다.